안녕하십니까. 미래교육포럼 카톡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카톡방은 여러분들의 정보 공간입니다. 한 개인의 공간이 아닙니다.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친구를 초청할 수 있고 또 그 친구가 또 친구를 초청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많은 친구들이 모이면 이 카톡방은 많은 큰 힘이 될 겁니다. 특히 중고등학교에 다니는 이 학생이 있는 학부모님들, 지금 이 카톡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이 나이가 좀 드신 분 같으면은 자녀들, 손자를 지금 기르고 있는 며느리 또는 아들, 딸들, 이런 분들한테 이 카톡방을 친구로 초청해 주면은 그분들의 자녀들 기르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나아가 우리나라 교육 발전에도 큰 힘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카톡방 친구 초청 요령을 간단히 말씀드릴 테니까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간단히 이 친구들을 초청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보시면은 첫 페이지를 보시면은 이 미래교육 포럼, 그러니까 카톡을 보면은 미래교육 포럼이 나와 있습니다. 그 마크도 있고요. 그러면 거기를 눌리면 바로 왼쪽 1페이지와 같은 이러한 그 상이 나타납니다. 여기에서 우측 상단에 보면은 세 줄이 보입니다. 우측 상단 그 돋보기 옆에요. 이 세 줄을 일단 클릭을 합니다. 그러면 거기 두 번째 쪽이 나옵니다. 두 번째, 그러니까 상단 세 줄을 클릭하면은 두 번째 창이 나오고 이 두 번째 창을 보면은 가운데쯤에 대화 상대 초대라고 있습니다. 플러스 대화 상대 초대. 그래서 플러스 대화 상대 초대를 또 클릭을 합니다. 그러면 바로 뭐가 뜨냐? 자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이 전화번호 검색창이 쭉 뜹니다. 여러분들이 그 입력해 놓은 전화번호 검색창이 쭉 뜨고 우측에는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보내고 싶은 분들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. 체크합니다. 한 번씩 한 번씩. 이거는 10명도 할 수 있고 수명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. 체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측 상단을 보면은 확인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단계는 확인을 클릭하면은 여러분들이 체크한 분들이 이 미래교육 포럼 카톡방 친구로 이렇게 등록이 되게 됩니다.
이 카톡방 친구는 본인의 의사를 물어보지도 못하면서 없이 그냥 개인이 이렇게 요청을 하기 때문에 참 죄송한 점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내놓고 보면은 많이 나갑니다. 나가는데 이 미래교육 포럼 이 카톡방은요, 이거는 일반 개인들하고 조금 다릅니다. 이것은 교육에 관한 것만 쭉 이렇게 좋은 정보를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으니까 그렇게 알아주시고 많은 참여와 협조 부탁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